네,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치쿠루입니다. 지금 오늘 개봉해볼 거는 브리츠사의 쿨러인데 이게 되게 퀄리티가 좋게 나와 있어요. 막 손에 뭐 바람도 씌워져 가지고 뭐 땀도 안 나게 하고 70mm 팬인가? 네, 70mm의 팬이 들어있답니다. 와, 이게 파워 뱅크, 그다음 파워 뱅크라 해서 그 뭐야, 그 보조 배터리까지 네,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땀이 찰 수 있는 요 밑에 인체공학적인 그림은 장시간 게임 시 안정적이고 편한 자세를 유지시켜줍니다. Gaming cooling fan. 근데 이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 이 제품이 되게 괜찮아요. 막 흔들어도 아무 소리 안 나죠. 나쁘지 않아. 이거 막 좋아, 깔끔해. 그죠? 정품 브리츠사의 정품 스티커 해가지고 이걸 뜯어볼 건데, 칼 말고 좋은 게 있죠. 쓰다 버릴 것 같은 펜, 이걸로 이 정품 스티커를 닦아줍니다. 이건 절로 가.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박스를 깝니다. 박스를 까면은 오, 벌써부터 영롱해, 영롱해. 이 박스는 일단은 절로 가. 그 다음에 브리츠사의 쿨러를 까볼 건데, 어우, 뭐 이렇게 띄어서 던져주고, 그 다음에 충전시키라는 USB 케이블, 네, USB 케이블도 주네요. 오, 이야, 보이시나요? 이 70mm 팬? 이야, 뭐가 있어 보여. 약간 여기 알루미늄 화질 제일 돼 있어가지고, 일단은 마감은 나쁘지 않아요. 오, 이거 돌아간 거 봐요, 돌아간 거. 오, 이걸로 열을 빼주나 봐요. 근데 여기 보면 구멍이 있죠. 이게 이렇게 그립을 했을 때 여기 손에 땀을 억제시켜 주기 위해서 여기에서 바람이 나옵니다. 이거 한번 켜볼까요? 지금 켜지나? 켜볼게요 한번. 오, 라이트까지 나오고 여기 바람이 나옵니다. 이 바람도 나오고, 그래서 열을 일로 집어넣어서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 알루미늄 이 재질이 여기 있죠. 여기에 바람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 여기에 이제 오, 이제 막 시원해지는데 여기 손, 엄청 시원해지네. 오, 의외로 괜찮아요. 마감 재질도 괜찮고, 여기다 이제 충전 USB 잭 여기다 꽂아주고, 여기는 이제 핸드폰에 배터리가 급하게 없다 그랬을 때 꽂고 핸드폰에 이제 딱 꽂아주면은 1100mAh래요. 그래가지고 배터리 용량이 나쁘지 않아. 배터리 용량이 되게 크고 좋아요. 그 다음에 이 그립하는 이것도 약간 기스 안 나게 약간 고무 재질 돼 있어요. 밑에도 고무 재질, 이 밑에도 고무 재질, 여기도 고무 재질이에요. 오, 그래가지고 게임할 때 핸드폰 발열을 꽤 잡아주겠는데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 발열 문제를 잡아야 돼. 그 전에 이것도 던져주면서 네, 이게 발열 문제를 잡아줘야 돼요. 발열 문제 안 잡히면은 갤럭시 쪽은 약간 터치가 약간 씹혀요. 터치가 약간 씹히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폰 쪽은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이폰 쓰시는 분들이 거의 다 보면은 약간 잔렉은 있대요. 근데 갤럭시는 잔렉도 있고 터치 씹힘, 그래가지고 터치를 막 해야 되는데 막 가끔 씹혀. 이런 게 좀 안 좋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컨텐츠를 진행하기 때문에 네, 이런 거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저도 보면은 네, 쿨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쿨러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독자 이벤트로 사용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게 지금 정가로 한 22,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5대를 준비할 겁니다. 총 10만원 상당의 네, 구독자 이벤트죠. 3,490명 되는 것 같은데 구독자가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하고 저를 위해서도 하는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5대를 준비할 거예요. 그 총 5대. 그래가지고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뿐만이 아니라 네, 다른 게임을 할 때도 발열을 잡아주는 이 쿨러는 필요할 것 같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컨텐츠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 쿨러는 꼭 필요하다 생각해요. 지금 이 마감 재질도 오, 나쁘지 않아. 이거 봐봐요. 여기 재질 여기 봐봐. 이 마감 처리가 꽤 상당해요. 마감 처리 상당하고, 그 다음에 손에 바람을 씌워주면서 손에 있는 땀을, 저도 지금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진행하고 있지만 발열 문제가 좀 심각하긴 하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독자 3,000명 돌파 기념, 3,000명 돌파죠. 3,000명 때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안 했으니까 3,000명 돌파 기념, 네, 구독자 이벤트로는 물건은 이 브리츠사의 BAAMK3 스마트폰 쿨링 팬, 오케이, 이렇게 해서 70mm 팬이 들어간 이 제품을 5개를 구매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참여 방법은 간단해요. 네, 댓글에다가 리치쿠루님 안녕하세요, 뭐 리하, 뭐 이렇게 하면서 저의 응원 댓글을 남겨주세요. 밑에다 메일 주소를 넣어주셔야 돼요. 메일 주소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천 방식은 네, 여러분들 다 아시는 폴튜브, 네, 그거를 실시간 방송에서 진행을 할 겁니다. 정확히 추첨 날짜는 잠시만요. 일주일 뒤인 추석 다음에 한 지나고 19일날, 네, 19일날 제가 실시간 방송으로 해서 저녁 방송에 네, 이 쿨러 5명의 주인공을 그 자리에서 발표를 할 겁니다. 네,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